시간은 참 이상합니다. 30은 영원할 것 같았고 40은 아직 멀리 있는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어느새 50이라는 숫자가 제 인생에 다가왔을 때 저는 알았습니다. 이제부터는 잃는 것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겠구나. 그리고 그 이름 속에서 진짜 소중한 것들을 하나씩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 부모와의 시간은 생각보다 짧다. 50이 넘으면 부모님의 얼굴이 달라 보입니다. 늘 의지하던 그분들이 어느새 내게 기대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. 젊을 땐 다음에 가야지, 다음에 전화해야지라고 미루던 효도가 이젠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깨닫죠. 효도는 시간과의 싸움이다. 돈으로는 채울 수 없고 한 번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진짜 친구는 손에 꼽는다. 술자리는 많았습니다. 연락처도 수백 개였죠. 하지만 정말 힘든 날 제 옆에 남아준 사람은 두세 명뿐이었습니다. 나머지는 지인이었고 그 소수의 사람만이 친구였습니다. 50이 넘어 알았습니다. 많은 사람과 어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다. 평생 함께 갈 사람은 정말 몇 명이면 충분하다. 그리고 그 몇 명을 지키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 중 하나라는 거요. 한순간에 무너진다. 젊을 때는 내 몸이 늘 내 편일 거라 믿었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아무 이유 없이 무릎이 아프고 잠깐의 피로가 병이 되어 돌아왔을 때 깨달았습니다. 건강은 당연한 게 아니구나. 돈으로도 후회로도 다시 살 수 없는 것이 건강입니다. 50 이후의 삶은 더 벌어야지가 아니라 지금 가진 몸을 어떻게 지킬까를 고민하는 삶이 됩니다. 자식은 언젠가 떠난다. 아이들은 내 삶의 전부였죠. 하지만 그 아이들이 자라서 제 곁을 떠날 때 한동안 허무했습니다. 그리고 깨달았습니다. 자식은 머물다 가는 손님이다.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손님이 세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잘 길러주는 것뿐입니다. 자식을 붙잡는 대신 이제는 제 인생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. 점 돈이 자유를 만든다. 젊을 땐 돈보다 꿈이 중요하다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50 되고 보니 깨달았습니다. 돈은 행복을 사지 못해도 최소한의 자유는 사준다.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를 받고 사랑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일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자유. 그 자유가 없는 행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. 이 인생은 생각보다 짧다. 50이 되면 남은 시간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. 앞으로 남은 날이 이미 살아온 날보다 적을 수도 있다는 현실이 우리를 붙잡습니다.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나는 얼마나 더 미루며 살 수 있을까? 결국 인생은 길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더 소중해집니다. 사람의 마음은 변한다. 평생 함께할 줄 알았던 사람도 어느 날 마음이 달라집니다. 사소한 오해, 작은 상처가 쌓이면 영원한 것 같던 관계도 무너집니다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사람의 마음은 붙잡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다. 그리고 흘러간 자리를 원망 대신 감사로 채우는 것이 50 이후의 성숙이라는 걸 알았습니다. 미뤄둔 꿈은 사라진다. 언젠가라고 말하며 미뤄둔 일들이 있죠. 하지만 50이 넘으면 알게 됩니다. 이제 그 언젠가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. 그래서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할 수도 있습니다. 50 이후의 시간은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을 붙잡아야 합니다. 행복은 거창한 게 아니다. 젊을 땐 큰 성공, 명예, 돈이 행복의 기준이었습니다. 하지만 50이 넘으면 깨닫습니다. 행복은 그저 아픈 데 없이 아침을 맞는 것, 사랑하는 사람과 따뜻한 밥을 먹는 것. 화려하지 않지만 그 소소한 것들이 진짜 행복이 됩니다. 결국 남는 건 사랑뿐이다. 직업도, 재산도, 명예도 언젠가는 다 놓고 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남는 건 딱 하나, 내가 얼마나 사랑했는지, 그리고 얼마나 사랑받았는지. 50 이후의 인생은 사랑을 더하고 상처를 덜어내는 시간입니다. 50살이 넘어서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현실은 슬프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. 지금 당신은 누구를 사랑하고 있나요? 지금 당신은 어떤 하루를 살고 있나요? 앞으로의 시간은 생각보다 짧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유일한 시간입니다.